네, 박장범 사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. 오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, 지금 직무 수행하고 계신 부분에 불법이 있다는 점을 에, 말씀드리겠습니다. 객관적인 상황이 맞는지 잘 판단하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피피티 보시죠. 어, 일단 뭐 새 방송법에 대해서는 그 위헌을 다툴지 여부를 지금 검토하고 있다고 아까 답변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고 개인적으로도 판단을 해보고 있다고 하셨죠?
네, 맞습니다.
네. 그 케이비에스 사장 임명권자는 대통령이죠.
네, 맞습니다.
그 대통령은 이 법을 공포하셨고요.
네.
네, 오늘 관보에도 저렇게 게재가 돼 있습니다. 네, 대통령이 임명하는 케이비에스 사장이 또 국회에서 통과된 법을 공포했는데 케이비에스 사장이 반대한다. 뭔가 좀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?